안녕하십니까? 내꿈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혼자 산다는 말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아마 외롭다, 불안하다, 걱정된다는 생각들이 먼저 드시죠. 그런데 이제 에이아이 덕분에 혼자 살아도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때로는 오히려 혼자라서 좋다는 생각도 하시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자보다는 부부가 함께하는 삶이 더 좋고, 그리고 부부가 에이아이와 함께라면 그야말로 최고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왜 그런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잠깐, 아직 제 채널 구독하지 않으셨으면 채널 구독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알림 설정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현실적인 이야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이제는 혼자 살아도 전혀 문제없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는 더하겠죠. 상상해보세요. 아침에 눈을 뜨면 인공지능 스피커가 마치 효자, 효녀처럼 다정하게 인사를 건넵니다. 어르신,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날씨는 맑고 따뜻해서 산책하기 좋은 날씨네요. 평소 좋아하시던 조용필님의 노래 틀어드릴까요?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로봇 청소기가 알아서 집안 구석구석을 깨끗하게 정리해줍니다. 무릎이 아파서 허리 숙여 청소하기 힘드셨던 분들, 이제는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 설거지나 빨래 같은 번거로운 집안일들도 스마트 가전들이 척척 알아서 처리해드립니다. 마치 눈에 보이지 않는 가정부가 이십사 시간 우리 집에서 일해주는 것 같은 느낌이죠. 특히 요즘 많은 지자체에서 제공하는 에이아이 돌봄 서비스는 정말 놀랍습니다. 에이아이는 우리의 일상 패턴을 꼼꼼히 학습합니다. 평소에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화장실에 가시고, 여덟 시에 아침 드시고, 아홉 시에 뉴스 보시고, 이런 하루 일과를 다 기억하고 있어요. 그런데 만약 어느 날 정오가 지나도록 아무 움직임이 감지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에이아이는 즉시 이상 상황으로 판단해서 미리 등록해 두신 자녀분이나 보호자에게 자동으로 알림을 보냅니다. 어머니께서 평소와 다른 패턴을 보이고 계십니다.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라고 말이죠. 만약에 갑작스럽게 쓰러지시거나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어떨까요? 큰 소리로 살려줘, 도와줘 하고 외치면 에이아이가 즉시 감지해서 일일구나 병원에 자동으로 신고를 해드립니다. 심지어 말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일정 시간 동안 전혀 움직임이 감지되지 않을 때도 자동으로 긴급 알림이 작동합니다. 건강관리 부분도 정말 발달했습니다. 스마트워치나 건강측정기를 통해 혈압, 혈당, 심박수, 체온 같은 건강 지표들을 실시간으로 체크해서 평소 수치와 다르면 바로 알려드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 혈압이 평소보다 높게 나왔네요. 오늘은 짜게 드시지 마시고 충분히 쉬세요 라고 말이죠. 복용하시는 약도 시간에 맞춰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혹시 깜빡하고 드시지 않으면 몇 번이고 다시 알려드립니다. 병원 예약도 에이아이가 대신해드리고 어떤 진료과에 가야 할지도 증상을 듣고 추천해드리니까 정말 편리합니다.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심심하거나 외로울 때는 에이아이가 최고의 대화 상대가 되어드려요. 좋아하시는 트로트 가수 이야기도 해주고 옛날 드라마나 영화 얘기도 해주고 요즘 핫한 연예인 소식도 들려드립니다. 손자, 손녀가 곁에 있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날씨가 궁금하면 내일 날씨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고 오늘 뉴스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도 요약해서 들려드립니다. 이렇게 들으시면 정말 혼자 살아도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죠? 맞습니다. 실제로 기술적으로는 혼자서도 충분히 안전하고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환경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외롭지도 않고 위험하지도 않고 불편하지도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바로 여기서 오늘 제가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에이아이가 아무리 똑똑하고 편리하고 친절해도 절대 대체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짜 정이고 사랑입니다. 특히 평생을 함께 살아온 부부 사이의 그 깊고 따뜻한 사랑만큼 소중한 것은 세상에 없습니다. 부부가 함께하는 삶이 혼자 사는 삶보다 훨씬 더 풍요로운 이유를 하나하나 차근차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진짜 감정의 교류입니다. 에이아이는 오늘 기분이 어떠세요? 라고 정중하게 물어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사십 년, 오십 년을 함께 산 배우자는 말하지 않아도 표정만 봐도 압니다. 오늘 뭔가 안 좋은 일 있었나? 얼굴이 평소와 다른데? 이렇게 먼저 알아채고 걱정해주죠. 눈빛만 봐도 서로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수 있는 그런 깊은 이해와 공감. 이것은 에이아이가 절대 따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는 함께 나누는 즐거움이 두 배, 세 배로 커진다는 것입니다. 재미있는 티비 프로그램을 볼 때를 생각해 보세요. 혼자 보면 그냥 재미있다가 끝이지만 배우자와 함께 보면 저 사람, 우리 옆집 할머니하고 똑같이 생겼네.
저런 옷 나도 하나 사고 싶은데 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함께 웃을 수 있어요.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도 마찬가지죠. 이거 정말 맛있네. 당신도 한번 드셔봐. 우리 젊었을 때 자주 먹던 그 맛이네 하고 추억도 나누고 행복도 배가 됩니다. 세 번째는 서로를 챙기는 마음이 실제로 건강에도 훨씬 더 좋다는 것입니다. 에이아이가 약 드실 시간입니다 라고 알림을 줘도 그냥 아, 귀찮아 하고 넘어갈 수 있어요. 하지만 배우자가 여보, 약 드셨어요? 오늘 물도 많이 드세요. 날씨가 추우니까 외출할 때 옷 하나 더 입고 나가세요 라고 직접 챙겨주면 그 마음이 느껴지니까 더 신경 써서 건강 관리를 하게 됩니다. 네 번째는 진짜 위기 상황에서의 도움입니다. 갑자기 몸이 아플 때 에이아이는 병원에 연락을 해줄 수는 있지만 그게 다예요. 하지만 배우자는 어떤가요? 직접 부축해서 병원까지 함께 가고 진료실 앞에서 기다리면서 걱정하고 옆에서 손을 꼭 잡아주며 괜찮을 거야, 걱정하지 마 하고 위로해줍니다. 무서운 검사를 받을 때도 결과를 기다릴 때도 곁에서 용기를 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다섯 번째는 일상의 소소한 행복들을 함께 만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잘 잤어요? 하고 인사하고 같이 아침 준비하고 뉴스 보면서 이런저런 이야기 나누고 시장 가서 장도 보고 저녁에 산책도 함께 나가고 이런 평범한 일상들이 혼자일 때와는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갖습니다. 그렇다면 부부가 함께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다면 어떨까요? 이것이야말로 정말 최고의 조합입니다. 에이아이가 일상의 불편함들을 해결해 주니까 부부는 그 시간에 더 많은 대화와 추억을 만들 수 있어요. 예를 들어볼게요. 에이아이야, 오늘 저녁 메뉴 추천해줘라고 물어보면 에이아이가 계절에 맞고 건강에도 좋은 요리를 제안해줍니다. 그러면 부부가 함께 오늘은 이거 해볼까? 맛있을 것 같은데 하고 이야기하면서 함께 요리를 만들어가는 재미를 누릴 수 있어요. 혼자라면 귀찮아서 그냥 간단히 때우고 말 텐데 둘이 함께라면 오늘은 뭔가 특별한 거 해볼까? 하는 마음이 생기죠. 여행 계획을 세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이아이야, 제주도 이박 삼일 여행 코스 짜줘라고 하면 에이아이가 맛집, 관광지, 숙소까지 다 알아서 추천해줍니다. 그걸 보면서 부부가 여기 가면 좋겠네. 여기는 우리 신혼여행 때 갔던 곳이네. 이 음식점은 티비에서 본 것 같은데? 하고 함께 이야기하고 설레는 마음을 나눌 수 있어요. 추억도 되새기고 새로운 계획도 세우는 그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건강관리도 훨씬 더 체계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건강 상태를 체크해서 알려주면 배우자가 그것을 보고 더 세심하게 챙겨줄 수 있어요. 혈압이 높다고 나왔네? 그럼 오늘은 짜게 먹지 말고 산책이라도 함께 나가자라고 실천으로 옮길 수 있죠. 취미생활도 더 풍성해집니다. 에이아이 스피커에게 옛날 가요 틀어줘라고 하면 부부가 함께 그 음악을 들으며 젊은 시절 추억을 이야기하거나 심지어는 거실에서 간단한 춤이라도 출 수 있어요. 에이아이가 오늘은 날씨가 좋으니까 근처 공원 산책 어떠세요? 라고 제안하면 부부가 손잡고 함께 나가서 공원을 거닐면서 꽃도 구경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눌 수 있어요. 혼자라면 에이 귀찮아 하고 넘어갈 것도 둘이 함께라면 그래 나가자 하는 마음이 생기죠. 에이아이가 건강을 위해 운동을 추천해줘도 마찬가지예요. 오늘은 날씨가 좋으니까 공원에서 가벼운 체조 어떠세요? 라고 하면 부부가 함께 나가서 손잡고 걸으면서 운동도 하고 대화도 나누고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에이아이 기술을 배우는 것도 부부가 함께하면 훨씬 쉽고 재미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이런 기계 같은 거 어떻게 써? 하고 막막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부부가 함께 하나씩 천천히 배워가면서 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구나. 당신 이것 좀 봐. 신기하네. 하면서 서로 가르쳐주고 도와주면서 배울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에이아이 스피커 사용법을 배울 때도 한 분은 설명서를 읽어주고 다른 한 분은 직접 말을 걸어보고 이렇게 역할을 나눠서 함께 배우면 훨씬 쉬워집니다. 혼자서 끙끙대며 배우는 것보다 둘이 함께 아, 이렇게 해야 하는 거였구나 하면서 배우는 게 얼마나 재미있는지 몰라요. 그리고 에이아이 기술이 발달할수록 부부가 함께 누릴 수 있는 새로운 즐거움들도 계속 생겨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에이아이가 부부의 취향을 분석해서 맞춤형 콘텐츠를 추천해주는 서비스도 나왔어요. 두 분이 좋아하실 만한 영화 추천해 드릴게요. 두 분 취향에 맞는 여행지는 여기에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면 에이아이 기술이 발달한다고 해서 사람 간의 관계가 소홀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깊고 풍부한 관계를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도구가 되는 것 같아요. 기술이 번거로운 일들을 대신 처리해주니까 그 시간에 부부는 더 많은 사랑을 나누고 더 깊은 대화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부부가 함께하는 삶에서는 에이아이 기술이 보조 역할을 하는 거지 주인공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에이아이는 우리 삶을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훌륭한 도구일 뿐이고, 진짜 삶의 주인공은 여전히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추억과 경험들이에요. 부부가 함께 아침을 맞이하고, 함께 하루를 정리하고, 함께 잠들 수 있다는 것. 기쁜 일이 있을 때 함께 기뻐하고, 슬픈 일이 있을 때 함께 위로받을 수 있다는 것, 이런 것들이 진짜 인생의 행복이에요. 에이아이가 아무리 똑똑해져도 사랑해 라는 말을 들을 때의 그 따뜻함, 손을 잡았을 때의 그 안정감, 함께 웃을 때의 그 즐거움은 절대 대체할 수 없어요. 이런 것들이야말로 우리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보물들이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나이가 들어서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새로운 것을 배우고 새로운 경험을 하고 새로운 꿈을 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에이아이 시대는 우리에게 그런 기회를 더 많이 제공해주고 있어요. 육십 대, 칠십 대가 되어서도 오늘은 뭘 해볼까, 어디 가볼까, 뭘 배워볼까 하면서 설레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시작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모든 경험들을 사랑하는 배우자와 함께 나눌 수 있다면 그보다 더 행복한 일이 어디 있겠어요. 에이아이 기술이 발달한 덕분에 혼자 살아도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 시대가 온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안전하고 편리하고 외롭지 않게 지낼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 바로 그렇기 때문에 부부가 함께하는 삶이 더욱 특별하고 의미 있는 것입니다. 혼자여도 괜찮다는 것은 우리에게 선택의 자유를 주는 것이지 혼자 사는 것이 더 좋다는 뜻은 아니에요. 오히려 혼자여도 괜찮은 시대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하기로 선택한 우리의 사랑이 더욱 소중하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억지로 함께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함께하고 싶어서 서로를 사랑해서 함께 있을 때 더 행복해서 선택하는 사랑이니까 더욱 의미가 있는 거죠. 이것이 바로 현대시대의 부부 사랑의 진정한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에이아이와 함께 그리고 사랑하는 배우자와 함께 더욱 풍요롭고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기술의 힘으로 불편함은 줄이고 사랑의 힘으로 행복은 더욱 키워가시면 됩니다. 오늘 내용 어떠셨는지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내꿈티비는 여러분의 행복하고 건강한 노후를 위해 더욱 유익한 정보들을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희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